오 분 동안 말씀해 주실 수 있으려나? 이번엔 제가 궁금한 걸 좀 하나 여쭤보고 싶어가지고 그렇습니다.
예, 그러세요. 뭔데?
아, 뭐 시청자분들도 가끔 그런 말씀을 많이 올려주시고, 그래서 제 방송을, 저 손프로님 방송을 많이 보는데, 손프로님 뵀을 때부터 제일 궁금했던 게 그거였었습니다. 그 골프를 하시면서 정말 하이 레벨 사람들을 많이 만나시고 많이 가르치고 프로들도 많이 가르치고 했는데, 그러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야말로 뭐랄까 건방져진다 해야 되나, 그리고 좀 못하고 못 살고 시원찮은 사람들은 무시하고 그러는데, 손프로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비슷하게 대해주는 것 같습니다. 그게 어떻게 계기가 있어서 그런지 옛날부터 어떤, 어떤 그게 있으셨는지 저는.
그게 이제 자유대학 때에서부터 골프를 쳤잖아요.
네네.
그때 노인네들 앞에서 맥주도 못 마시고, 물론 술 같은 거는 뭐 담배 같은 건 필 저것도 없고, 그 그분들이 오시면 앉았던 의자도 일어나서 서 있어야 되고, 그러니까 공부들을 안 했지만 눈으로 보고 많이 배웠거든.
네. 음, 네네. 예.
어렸을 때부터.
아, 아,
그 다음에 이제 내가 안양을 가면서 이제 이병철 전대 회장님하고 뭐 밥을 먹든지 뭘 하게 앉잖아요.
네네.
그러면 처음에 나한테 가르쳐 주시는 게 뭐냐면 저한테 항상 옆에 자리 하나는 비워놔라.
어,
왜냐면 자기 친구분이 오거나 누가 왔을 때 거기 앉게. 그러니까 하나 정도는 비워놓는 게 예의다.
예. 아,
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배우고 누구한테나 지금 전 고등학생, 중학생이 와도 반말을 잘 안 해요. 근데 반말을 할 줄 몰라, 잘.
네네. 아,
왜냐면 골프를 가리키면서 존대만 계속 썼기 때문에 그 반말을 하고 좀 너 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어색해요.
네.
가르치다 보니까. 그러고 이제 칠십 년도 후반에 여자분들을 세 명을 데리고 라운드를 하고 또 오후에 또 세 명을 데리고 라운드를 했을 때 그때는
네.
골프 시합이 별로 많지 않고 제가 연습을 하면서 레슨을 해야 먹고 살 수 있는 상태가 돼버리니까 레슨을 주로 많이 했으니까 그런 현상이 나오는 거예요.
예.
똑같이.
음.
그러니까 우리 이병철 회장님이나 그 밑에 일반 직원들한테도 똑같이 해.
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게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? 그,
근데 그게 이제 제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골프채를 내가 열네 살에 국민학교 졸업하고 만졌으니까, 물론 그 전에도 만지긴 만졌지만 본격적으로 한 것은 열네 살부터 본격적으로 했거든요, 골프를.
음, 네.
뭐 그때는 뭐 골프채가 없으니까 나무를 깎아서 만들다든지 뭐 그렇게 해서 했으니까 그 어려운 거를 알고 돈이 없는 학생 애들 가르칠 때도 사실 그런 데 더 신경을 많이 썼어.
손프로님이 삼 대 독자라고 하셨나요? 이 대 독, 삼 대, 그러니까 독자로 자라면 더 버르장머리 없이 자란다고 <laughs> 해서 그런데도, 그런데.
네, 삼 대 독자. 근데 우리는 이제 어렵게 육이오 사변 나고 어렵게 살아봤으니까 그런 어리광이나 그런 거 부릴 여유가 없죠.
아, 네.
삼 대 독자라고 물론 할머니께서 많이 이제 뭘 따로 뭐 좀 주려고도 하고 하셨지만 그래도 그런 걸 받아 먹으면서도 내가 독자니까 이걸 먹는다라고 생각을 안 해봤으니까
음, 음, 음. 그 천성적으로 어릴 때부터 뭐 부모님들한테 배운 교육이나 이런 게 좀 강하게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.
거의 부모들한테는 배운 게 없어요.
그
왜냐면 제가 열네 살서부터 돈을 벌기 시작을 했으니까. 왜냐면 아, 예, 아버님은 아프셨고 할아버지는 절대 일을 안 하시고 할머니하고 어머니가 돈을 버셨으니까.
골, 골프공 주워가면서 이렇게. 에, 아이고.
그렇지만 제가 벌질 않으면은 집에 식구들이 어려우니까 내가 나가서 하나라도 일, 일원 한 장에도 벌어야 되니까 그런 여유가 없었죠.
아. 그때부터 그 좀 윗사람들이나 뭐 이렇게 공손하게 하고 그러는 게 몸에 배셨던 건가 보네요, 그러면은.
그냥 그게 이제 그렇게 됐던 거죠. 뭐 내가 그걸 교육을 받아서 한 것보다도 눈으로 보고 와, 위에 분들하고 한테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배웠고, 이건 눈으로 보고 배운 게 많아.
아, 음, 음, 음. 그러니까 손프로님 뵈가지고 배우면서 이 골프도 너무나 참 존경스럽지만은 사람을 대하는 게 좀 골프를 못 치거나 좀 돈이 없거나 이런 사람들도 무시하지 않고 똑같이 대해주시는 게 너무 신기할 정도로.
일단 돈을 받고 제가 레슨을 하는 거니까 삼십 분 동안 누구나 똑같이 해드려야 되거든요.
<laughs> 아,
이것도 사실 기업이라고, 비즈니스라고.
<laughs> 예, 예, 맞습니다.
저, 저희가 싫어서 떠나는 분들은 할 수 없지만 제가 옆에 있는 한은 진짜 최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.
예. 네. 네. 네.
공이 안 맞으면 왜 안 맞는지 보고 진짜로 열 개, 스무 개 치게 훅이 계속 나시는 분들한테는 어떻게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없을 땐 없어요, 사실은.
음, 음, 네.
아, 내가 이게 레슨에서 맞는가? 그런 생각도 들어요. 그러니까 이 레슨 한다는 게 참 남 가르친다는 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.
음.
열 명, 열 명 똑같이 가르쳐서 똑같이 맞으면 좋은데 틀려요, 다. 어떤 분들한테는 어깨로 쳐서 하면 잘 맞는 분도 있고, 어깨로 치게 되면 훅만 나는 분이 있고, 그러니까 그럴 때는 아, 왼손도 좀 쓰시고 허리도 조금 먼저 움직이고 그렇게 해봐서 가르쳐 드리지 똑같이 할 수는 없구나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그 사람, 그분 치시는 걸 보고 그게 어려워 참.
음.
근데 제가 이제 말 주변이 많지 않으니 못하니까.
아, 말씀 잘하십니다.
아니 아니. 말 주변이 제가 말을 대화를 많이 안 해봤구나 사람들하고.
<laughs> 네.
골프 얘기는 대화를 했는데 일반 대화를 할 줄 몰라.
네. 아.
이런 좋은 단어를 쓸 줄 몰라.
네. 네.
사실 솔직히 얘기해서 제가.
그만큼 순수하신 거죠. 뭐 골프에 대해서 많이 하시다 보니까.
예, 골프 대해서는 얼마든지 대화할 수 있고 뭘 할 수가 있는데 일반 대화를 하게 되면 이렇게 좋은 단어들이 많잖아요.
네. 네.
그런 단어를 갖다 묶어서 그걸 할 줄 몰라.
<laughs> 음.
그래서 대화가 맥, 맥혀. 일반 대화를 할 때.
일반 사람들 대화할 때. 예.
예, 참 그게 내가 하나 못 배운 게 그게 하나가 제일 단점이라 생각하고 지금도 노력을 하려고 그래.
<laughs> 말만 잘하는 사람보다 말씀 한마디 한마디나 또 골프로 보여주시는 게, 레슨 코치들 좀 한다는 사람들 보면은 조금만 하면 바로 그냥 반말하고 못하는 사람 막 좀 그러고, 또 여성분들 오면은 어떻게 그냥 좀 치근덕댄다 그래야 그래가지고 골프 레슨하는 사람들이 다 그런 건 아닌데 뭐 그냥 흔한 말로 뭐 양아치 스타일이니 뭐니 하는데, 손프로님께서는 또 top of the top까지 올라가셨고 또 그렇게 사회적으로나 그 비즈니스적으로 성공한 분들을 오랫동안 모셨음에도 일반 사람들을 똑같이 대해주는 게 신기할 정도로 <laughs> 구독자분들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.
<laughs>
어떻게, 예.
그래서 그렇게 구독자나 골프 배우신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니까 저야 좋죠.
네. 예.
예, 그 앞으로 더 그런 걸 보면 노력을 더 해야겠구나 하는 걸 느끼죠.
아우, 더 <laughs> 사실 진짜 그동안도 말씀을 안 드린 게 그러면 더 부자연스럽게 말씀하실까 봐 저는 예, 자연스러운 상태에서도 레슨 받고 싶어가지고.
<laughs> 아, 뭐 그렇지는 않아요.
그런데 그 저 진, 네.
지금 뭐 지금 일 년 넘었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이 자연스럽지 뭐, 예, 그렇게 어색하거나 무슨 저걸 하지 않으니까.
네, 네, 네. 그래서 예. <laughs> 그게 많이 궁금했었는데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아이, 별 말씀이야. 제가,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.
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